상담을 받으면서 맥주를 먹겠다고?
복비.
<laughs> 제가 아니 뭐가 궁금한데?
나?
음.
내년에 운세.
이게 내가 잠깐만 설명해 줄게.
음.
이게 생년, 생월, 생일, 생시야. 계유, 기미, 무술, 임술인데, 여기는 이제 조상 자리고, 이 월주는 부모 형제고, 요거는 내고, 무토, 무술일주거든.
음. 음.
그러면 요 밑에 일지가 내 몸이 될 수도 있고 내 배우자도 될 수 있어. 쉽게 생각하면 이게 내고 내 배우자야. 이거는 이제 자식 자리인 거야. 그래 여기 조상 만약에 좋은 글자가 있다 하면 조상의 언덕이 있는 거고, 여기 좋은 글자가 있다 그러면 부모, 형제, 요 내고 여기 내 배우자니까 내 배우자 자리에 좋은 글자가 있다 그러면 내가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거고, 여기 좋은 글자가 있다 그러면 자식이 잘 되는 거고, 또, 다, 또 다르게 보면 이게 생년, 생월, 생일, 생시인데 이거는 초년, 청년기, 중년기, 말년기.
음. 음.
여기 좋은 글자가 있다 그러면
자식이 잘 되는
자식이 잘 될 수가 있고, 아니면 말년에 내가 잘, 되, 잘 되든지 아니면 자식이 잘 되든지.
잘 되거나.
그래 엄마하고 아빠가 말년에 좋은 글자들이 있어. 엄마 아빠가 잘 되든지 아니면 소리하고 한이가 잘 되든지.
음.
한이 너 사주는 무토일간이야. 무토. 천간이 갑에서 계까지 총 열 글자가 있거든. 아빠는 병화고 태양, 한이는 무토, 높은 산이야. 목화, 금수를 이어 천간으로 이어주는 게 토고, 춘하, 추동 중간에 환절기로 이어주는 게 토고, 토는 계절과 계절을 이어주고 성장하고 발산하는 거에서 수확하고 결심인 저장하는 그걸 이어주는 게 토야. 그러니까 토는 모든 걸 다 심을 수 있고, 아빠는 병화니까 막 에너지를 발산하는 스타일이고 시끄럽고, 아빠는. 한이는 묵직하잖아. 근데 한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특색이 토가 많아. 오행 중에 토가 다섯 글자나 있어. 여덟 글자 중에. 그 기본적으로 한이는 세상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하고 서로 협력하거나 어울리고 함께 투자하든지 그런 인생을 살 가능성이 많겠지. 이 토가 많으면 자연스러운 거는 왕자 희슬이라고, 이거를 자연스럽게 그 기운을 이렇게 빼내주는 게 좋아. 그래서 한이 너는 이 유금이 굉장히 소중한 글자야. 그리고 유금이 이게 상관 적혀 있지. 근데 상관은 재주가 많아. 재주가 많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잘하고 보니까 상관은 여러 가지를 다 좋아하고 하고 싶어해. 근데 상관은 안 좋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옛날에는 이걸 별로 안 좋게 봤는데 요즘은 이 상관이 이게 프로의 별이야. 응? 우리 한이같이, 한이는 그러니까 이 상관 때문에 예술을 하는 거야. 한이가 예술하는 거는 이 상관 쓰는 거하고 요 수미 형되는 거, 어려운 얘기지만 요거 때문에 예술가 쪽으로 길을 가게 되는 거야. 사주는 목화, 토, 금수 중에 생명이 있는 게 목이거든. 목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보는 거야, 사주는. 근데 한이는 이제 미월에 땅으로는 제일 더울 때야. 제일 더울 때 큰 산에 되게 막 건조하고 뜨거운 그런 나무가 자라기 되게 어려운 환경이야. 미토 안에 을목 하나밖에 없거든. 을목이 자라려 그러면 물이 필요해, 물이. 임수하고 계수. 이 나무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게 어려워. 한이 내한테는 이거 나무가 관이거든. 그래 직장생활보다는 이 상관을 써가지고 내 재주로 돈 버는 게 맞아. 이 한이 이 사주 되게 어려운 사주인데 이 계수하고 임수가 있는데 천간은 내 마음이고 지지는 현실이거든. 그리고 천간에 한번 있다 하는 거는 이게 내한테 재물인데 마음만 있고 지지로는 실제로는 그러면 없, 돈이 없는 거잖아. 그래 어디 딴 데 가서 물어보면 아, 재성이 허투해서 아이고 팔자에 큰 돈은 없겠습니다. 이 마음은 돈을 벌고 싶은데 뿌리에 수기는 없어가지고 큰 돈 없습니다 하고 대부분 그렇게 볼 거야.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서 나는 이, 내가 공부하면서 이게 제일 큰 고민이었는데 이 공부가 익어가면 이 보이는 글자 여덟 글자만 보면 사주가 안 맞아. 보이지 않는 글자를 봐야 돼. 그거를 뭐 엄신이라 그러고 허신이라고 그러는데 빨리 얘기하면 한이는 보이지 않는 글자에 계유하고 기미 사이에 미신유 해가지고 신금이 숨어 있어. 안 보이지만 이 신금 안에 경금하고 임수가 있는데 이 신금이란 거는 돌 사이에서 물이 나오는 거야. 그래 이거는 물이 양이 그렇게 막 많진 않지만 이거는 끊임없이 나와. 그래 이 임수하고 계수의 뿌리가 되고 보이지 않는 글자 신금이 그걸 귀하게 쓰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또 명궁이라고 있어. 한이 너가 태어날 때 태양의 위치. 인간의 삶에서는 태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주를 보거든. 사주의 기준은 태양을 중심으로 하거든. 한이가 너 태어날 때 한이 이 명궁이 갑자야. 이 자수가 임수 계수의 뿌리가 돼. 그리고 이 갑자의 자수하고 신금하고 신자로 계속 운동을 해. 그래서 이한이는 수견이 충분하다. 재물운이 안정적이고 돈이 많은 사주다. 근데 요, 요 계수는 이제 고정적으로 한이 너가 어디 뭐 회사 계약 맺어가지고 정기적으로 월급 받는 고래 써먹는 거고, 나중에 한이 너가 영화감독으로 이제 이름이 나고 하면 나중에는 이 편재 이거를 자기가 쓰게 되는 거야. 천간이 있다고 이게 뿌리도 중요하지만 계수 임수가 운동을 해야 돼. 그래서 한이는 계수가 술토하고 무계합으로 운동을 하고 임수가 술토에 정화하고 정임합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한이 너가 임수라는 큰 돈을 벌라 그러면 정화라, 술 중에 정화하고 정임합으로 운동을 하니까 이 정화가 나한테는 인성이거든. 인성은 뭐니? 인성은 나의 공부, 자격증, 노하우, 라이선스, 경험, 뭐 윗사람. 그래, 한이 너는 정화라는 그런 인성을 길러가지고 나중에 한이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디어가 돈을 벌게 해주는 거야. 이게 이제 한이 너 기본적인 베이스야. 근데 한이 너 사주에 딱 하나 문제되는 게 이게 천간으로 재성이 있는데 요 겁재라는 놈이잖아. 겁재. 나랑 똑같은 놈은 비, 비견이고 나랑 음양이 다른 놈이 겁재거든. 비견보다는 겁재라는 놈이 조금 더 내한테 불편해. 겁재라는 놈은 내 돈이나 내 관을 호시탐탐 노리는 놈이거든. 그래서 천간에 이 겁재를 견제하는 게 관인데 한이는 천간에 관이 없기 때문에 요 놈이 계속 한이 너 돈을 노려. 그래 여기 눈에 가시야. 천간에 관이 있으면 이게 동업자든 뭐 조력자든 투자자든 이게 되는데 관이 없을 때는 내 돈을 뺏어가는 내, 내 자리를 뺏어가는 경쟁자의 가능성이 많아. 대운 세운에 따라 다르지만 또 월운에 따라서도 이놈이 또 움직일 수 있거든. 그래 한이는 큰 틀에서는 공동 투자해가지고 하는 거는 자제하는 게 좋다. 근데 이제 서른세 살부터 을묘, 마흔세 살부터 갑인 운으로 들어오잖아. 이게 아래로 같은 목기운으로 힘있게 들어오기 때문에 한이 너가 이 서른세 살, 마흔세 살 이때는 이놈을 견제, 견제를 해주는 거야. 을묘 대운이 들어오면 이 을목이 기토, 겁재라는 놈을 꼼짝 하는 거야. 이때는 꼼짝을 못해. 그러면 뭐가 살아나는가 하면 이 계수가 살아나. 정재가. 서른세 살 을묘 대운에는 이놈이 살아나니까 물론 해마다 바뀌겠지만 이 신년의 환경은 한이 너가 이 계수라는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해야. 그리고 이게 정관이거든. 정관이 겁재를 제압하기 때문에 이 나랑 경쟁자를 누르고 한이 너가 우뚝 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한이 너가 을묘대운이 굉장히 좋아. 이천이십육 년 그때부터 이제 을묘대운이 돌아와. 근데 을묘, 병오 이래가지고 아빠가 그때 머릿속으로 잠깐 봤는데 대운이 바뀌면서 바로 좋아. 내년이 갑진이고 병진이 을사잖아. 그래 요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천이십오 년이 좋아. 내년에 잠깐 아빠 얘기 안 하는 이유가 있어. 좀 기다려. 내년 좀 까리해. 이천이십오 년에 당장 아직 대운은 안 바뀌었지만 이 세운이 이 겁재라는 놈을 딱 제압을 하기 때문에 이 놈도 살아나고 조직에서 경쟁자하고 같이 이 프로젝트를 한이한테 줄까 아니면 야한테 줄까 그러면 야를 이기니까 한이 너가 그 프로젝트를 맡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때 일등도 할 수 있는 거지. 메가폰을 잡을 수 있는 거지. 좌우간 좋은 운이다. 그래, 좋은 운이 들어오는 거는 네가 알고 그거를 당당해가지고 활용을 하라고. 내년 연초에 한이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해. 내년에는 이게 이제 하기 나름이야. 이게 각기 합을 하는데 이 한이가 무토일간이기 때문에 겁재하고 합하면 이거를 합거해가지고 기토가 갑목, 관을 뺏어간다고 얘기하는 게 많은데 이 갑목이 지지의 미중의 기토하고 갑기 또 합을 하기 때문에 이게 갑기 합, 무조건 합거로, 무조건 합거가 되, 되는 건 아니야. 어려운 얘기지만 쉽게 설명하면 내년에는 한이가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이 편관이라는 힘든 일이야. 이 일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나쁘게 작용하면 인마가 내가 하는 일을 뺏어갈 수는 있어. 그리고 case by case인데 어떻든 내년에 내 생각에는 연초에 새로운 출발을 해. 영어 관련 일을 하면 어떤 조직하고 같이 일할 거 아니야.
한 스텝 하겠지.
어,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 연초부터. 만약 공부한다 그러면 공부가 안 돼. 이때는. 그 다음에는 이제 대운은 안 바뀌지만 해가 바뀌잖아. 얼사냐. 그때부터는 사주 볼 필요도 없어. 잘 나가. 그 다음부터 운에서는 수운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때는 밑에 물이 쫙 있다고 봐야 돼. 이 재물에 뿌리가 있다고 봐야 돼. 그리고 이때는 큰 돈을 벌고 큰 돈을 만지는 거지. 그리고 재물은 걱정 안 해도 돼. 아빠도 돈이 없어 그렇지. 질문해.